오늘도 봄이 오나 봄, 도시난초 인사드립니다. 따뜻한 봄 날씨 외출하기 좋은 오늘은 3월 28일 목요일, 오늘도 도시난초 출발합니다. 준비된 품종은 이쁜 홍화소심 홍송, 종자목 산반, 입변, 이쁜 꽃 소심입니다. 좋은 종자목들 착하게 준비하였으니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카드 결제도 가능하니 부담없이 이용 바랍니다. 도시난초는 초록우산 아동복지에 기부합니다. 첫 번째는 이쁜 꽃 소심이지만 꽃 잎에 빨강 색감이 물감 스며들듯 아주 이쁜 게 입혀져 있는 홍화소심 명명품 홍송이입니다. 색화 중에서 홍화는 대체적으로 인기가 많고 가격도 높은 편이지만 홍화소심의 경우는 너무나 색감이 이쁘기에 더욱 더 많은 사랑을 받는 꽃 종자입니다. 꽃물을 좋아하시는 애란인이라면 누구나 좋아하시는 종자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배양에 따라 다르지만 빠르면 내년 혹은 내후년에는 꽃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총 3촉이며 길이는 13, 7, 넓이는 0.6, 뿌리는 튼튼하여 누구나 배양 가능합니다. 정말 이쁜 꽃 종자 홍화 소심 명명품 홍송. 종자 대비 아주 저렴한 가격 6만원입니다. 두 번째는 누구나 좋아하고 누구나 소지하고 있고 누구나 더 소지하고 싶은 종자목 산반입니다. 산반은 여배품이든 꽃물이든 다들 너무나 좋아하는 종자목으로 부담없는 가격에 무늬까지 들어있는 배양하기 너무나 좋은 종자로 초보 애란인분들도 많이 배양하고 있습니다. 현재 신화도 나오고 있어서 촉수 늘리는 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총 한 촉에 신화 한 촉, 길이는 17, 넓이는 0.6, 뿌리는 5가닥이 튼튼하여 초보 애란인분들도 충분히 배양 가능입니다. 부담없고 배양하기 좋은 정말 좋은 종자목 산반, 부담없는 저렴한 가격 35,000원입니다. 세 번째는 초보 애란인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종자로 입변 개체입니다. 변성의 플라스틱처럼 까닥지 입변으로 딱딱한 변성을 가지고 있으며 광엽성을 띠고 있어서 변도 넓습니다. 여배품을 좋아하시는 애란인분들과 입변 개체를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촉수 대비 저렴한 종자를 배양해보고 싶으신 입문자 분들에게 부담없는 가격이기에 추천드리는 종자로 배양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총 3촉의 신화 한 촉, 길이는 17, 14. 넓이는 1.0, 뿌리는 튼튼하여 누구나 배양 가능합니다. 촉수 대비 가성비 좋은 까닥지 입변 개체, 부담없는 아주 저렴한 가격 3만원입니다. 네 번째는 부담없는 가성비 좋은 이쁜 꽃 소심입니다. 초보 애란인분들에게 인기가 가장 많은 종자로 촉수도 많고 꽃도 피워있기에 도시난초에서도 가장 많이 찾으시고 가장 많은 거래가 되고 있는 꽃 종자입니다. 소심 자체로도 꽃이 정말 이쁘기에 초보 애란인분들께서 배양하시면서 감상하기도 좋고 죽을 일도 없어서 가장 사랑을 많이 받기에 적극 추천드립니다. 총 5촉의 꽃 한 대, 뿌리는 아주 튼튼하여 누구나 쉽게 배양 가능합니다. 아주 이쁜 꽃 소심, 부담없는 아주 저렴한 가격 3만원입니다.